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에이치유디가 달려있는 차를 타다가 한 번씩 렌트를 할 때나 다른 차를 탈 때 이 에이치유디가 없으면 생각보다 매우 불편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에는 수많은 과속 카메라들이 있고 이 카메라가 적정 속도라기보다는 도로의 주행을 방해할 정도로 낮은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이 환경에서는 무조건 카메라 앞에서 자동차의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되고, 그럴 때마다 시선을 내려서 내 차의 속도가 몇인지 계기판을 봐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럴 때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계기판을 볼 때마다 훨씬 더 적은 노력으로 간단하고 편리하게 내 차의 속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물론 에이치유디를 계속 안 쓰셨다면 잘 모르고 넘어가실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써본 사람이라면 다음부터는 없는 차는 못하는 눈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또 요즘에는 에이치유디가 단순히 속도뿐만이 아니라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길을 안내해주기도 합니다. 몇 차선을 이용해야 하는지, 어디서 나가야 하는지 그런 것들 말이죠. 하지만 이런 HUD 옵션 자체가 좀 비싼 편이라는 게 단점입니다. 현대 소나타를 본다면 에이치유디를 넣기 위해서는 파킹 어시스트 옵션을 넣어야 되는데 이 가격만 무려 백육십팔만 원입니다. 물론 여기엔 surround view와 같은 옵션이 포함되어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좀 비싼 가격이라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건 좀 재미로 하나 더 본다면 포르쉐 타이칸 같은 경우는 이 HUD 옵션을 넣는 것만으로도 옵션 가격이 이백삼십만 원에 달합니다. 아니 그냥 불빛 좀 쏴주는 건데 더럽게 비싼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느끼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단순히 그 장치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공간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전면 유리의 구조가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 층의 피브이비 필름이 삽입된 다층 접합 구조의 유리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이죠. 비추어지는 정보 이미지의 왜곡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전면 유리에 정밀한 광학 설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HUD 옵션은 단순히 불빛만 비추는 기계가 아니라 전면 유리가 다른 게 끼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 가격이 비싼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순정 에이치유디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는 순정 에이치유디는 있지만 수입차 순정이라서 속도 빼고는 좀 쓰잘데기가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서 티맵에서 공식 인증된 티맵 플러스 T 팔백 에이치유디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직접 이 제품들을 구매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선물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꼭 이벤트를 참여해서 개꿀 공짜 에이치유디를 받아가세요. 먼저 이 제품은 티맵에서 공식 인증해준 에이치유디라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티맵의 유아이만 가져와서 티맵처럼 보이기만 하고 길도 다르고 안내도 제대로 못하는 그런 놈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공식 제품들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과속 카메라의 위치도 다르고 업데이트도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큰 낭패를 볼 수도 있죠. 반면에 티맵 플러스 T 팔백 에이치유디는 티맵 공식 인증이고 내 핸드폰을 연동해서 작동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핸드폰 티맵의 지도 정보와 과속 카메라 정보 모든 것이 어플 그대로 적용되고 연동된다는 개꿀 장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벌브를 깜빡이면서 화면에 비추는 방식이 아니라 고해상도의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이용한 반사 타입이기 때문에 마치 순정처럼 쓰리디 형태로 깔끔하고 선명한 에이치유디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싸제 디스플레이 제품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조도, 밝기 조절이죠. 이 밝기 조절이 되더라도 한번 설정해서 터널을 들어가던가 햇빛이 쨍한 순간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조절이 돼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T 팔백은 자동 조도 조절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낮이든 밤이든 내가 직접 조작할 필요 없이 알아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용 어플을 이용해서 밝기 조절 자동 설정을 해둘 수 있습니다. 전용 어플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HUD 화면에 뭐가 나오는지겠죠. 당연히 속도계와 함께 목적지까지 얼마나 남은지를 보여주는 잔여 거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디서 좌회전, 우회전을 해야 하는지 안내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가장 중요한 한국인들이 항상 바래왔던 바로 그 기능, 과속 카메라의 거리도 표시되는데 이게 진짜 참 에이치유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속 카메라에 근접했을 때 속도가 초과되면 빨간 글씨로 운전자가 알아먹기 쉽게 표현해주기도 합니다. 솔직히 에이치유디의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이 기능 하나만 있다면 모든 걸 평정할 수 있는 개꿀 장점이죠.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내비 화면을 보지 않더라도 T 팔백 HUD 하나만으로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리아, 서울역, 첫 번째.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티맵 공식 인증뿐만 아니라 구글 승인된 어플만 등록이 가능한 안드로이드 오토와 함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아무 곳에서 어플 낸다고 쓸 수 있는 오에스가 아닙니다. 적합하게 인증된 어플리케이션만 사용할 수 있죠. 이는 값싼 중국 제품들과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써보면서 느낀 최고의 장점 한 가지와 단점 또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뽑은 최고의 장점은 바로 화장실을 갔다 오거나 커피를 사들고 오더라도 내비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개꿀 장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곳에서 잠시 정차해 시동을 끄게 된다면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티맵도 같이 종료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핸드폰을 연동하는 티맵 플러스 T 팔백 HUD는 내가 멀리 나갔다 오더라도 다시 시동을 걸었을 때 내가 설정해둔 주행 환경 그대로 전원이 켜진다는 게 매우 신기했습니다. 굳이 또 경로를 설정할 필요가 없어서 실생활에서 아주 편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세상에 완벽한 물건은 없습니다. 티맵 플러스 T 팔백 에이치유디의 아쉬운 점을 꼽아보겠습니다. 순정에 비해 어쩔 수 없이 기계장치를 대시보드 위에 하나 올려둬야 된다는 미관상의 아쉬움이 하나 있습니다. 차를 깨끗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가적인 장치가 하나 올라간다는 게 조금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은 가성비 아이템은 아닙니다. 싼 값에 어느 정도 기능을 가지고 있고 고장나면 그만인 제품이 아니라 티맵 공식 인증도 들어가 있고 고해상도 엘시디 디스플레이에 구글 승인도 되어 있어서 안드로이드 오토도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주 저렴하다고 말은 못하겠지만 김누킴 채널에서 제공하는 링크로 구매하신다면 인터넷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그리고 대망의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직접 구매해서 총 세 분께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김누킴 채널에 구독 버튼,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을 하나 남겨주시면 참여가 끝납니다. 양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다섯 글자로 재미있는 오행시를 적어주시는 분들께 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를 많이 받은 열 개의 댓글 중 세 개를 선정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얼마나 유머를 탑재하고 계신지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